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의 서울집에 윤상기 하동 군수가 갑자기 찾아왔다. 군수의 긴급 요청 하동으로 돌아가주세요. 왜 갑자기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하동 군수 윤상기가 정동원의 서울 집을 방문했다. 군수는 정동원 집에서 저녁을 먹었다. 윤 군수는 서울에서 열린 행사에 참석한 뒤 정동원의 집에 들렀다. 그는 지난해부터 정동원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먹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다. 정동원은 TV 조선과의 계약이 끝난 뒤 하동으로 돌아와 며칠간 휴식을 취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뽕숭아학당 게임 천재 정동원이 김정환 선수의 재도전에 패배했다. 1일 오후 방송된 뽕숭아학당에서는 게임 천재 정동원의 생크림 게임에 도전하는 국가대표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뽕숭아 50점 키워드는 게임 천재다. 정동원의 장비인 생크림 전쟁 게임에는 김정환이 가장 처음 출격했다. 비장함 속에 치러진 게임은 김정환의 불꽃 승리욕에도 정동원이 승리에 폭속해했다. 다음 도전자는 구본길이다. 정동원은 금메달리스트 김정환을 이긴 것에 대해 너무 좋아요. 여태까지 게임했던 것 중에 최고의 희열감을 느꼈다라며 행복해했다. 구본길은 제 와이프의 마음을 앗아간 동원군에게 복수하겠다라고 말했고 김정환은 형 복수를 해야지 봉길아라고 서운해에 폭속해했다. 이어진 게임에서 구본길은 정동원에게 패배했다. 다음 출전자는 조구함이다. 결승전과 생크림 게임 중 뭐가 더 떨리냐는 말에 조구함은 비슷한 것 같다며 긴장감을 폭발시켰다. 조구함은 3초 만에 정동원에게 패배해 생크림을 맞았다. 그 모습에 승리욕이 폭발한 김정환은 정동원에게 재도전을 요청했다. 정동원은 뽕숭아학당에서는 제가 금메달입니다라고 말했고 김정환은 제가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인데 요령을 획득했다라고 말했다. 재경기에서는 승리욕을 폭발시킨 김정환에게 정동원이 생크림을 맞아 패배했다.
김정환은 많은 국민에게 하면 할 수 있다는 거리라고 포기하지 않는 승리욕을 전파했다. 하동의 아들 정동원이 고향 하동을 찾았다. 정동원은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랜만에 걷는 나의 길라는 글과 함께 정동원 길을 찾은 모습을 공개했다. 정동원 길은 지난해 5월 24일 하동군이 트롯 신동 정동원군의 생가 주변인 진교면 백년마을과 금남면 하삼천마을을 연결하는 7.2km 구간을 선정, 명명했다. 지난 5월 정동원길 선포 1주년을 맞아 조촐한 행사가 진행되기도 했다.